한 주간의 아이티 이슈를 브리핑해 드립니다. 아이티 이슈 위클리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삼일에 방송이고요. 저는 스타트업 전문 컨설팅사 디토파트너스 그룹의 최유환입니다. 자, 오늘은 딱 하나의 이슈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월마트를 제친 아마존. 자, 이제는 백화점까지, 예, 라는 내용인데요. 자, 바로 한번 알아보시죠. 자, 지난 일 년간의 거래액을 기준으로 봤더니 아마존이 월마트를 사상 최초로, 예, 추월했다라는 소식이 지난주에 전해졌습니다. 아, 미국 현지에서는 뭐 아주 역사적인 순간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뭐 여기서 지난 일 년간이라는 거는 이천이십 년 일 년 동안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의, 그러니까 회계 기준이 달라서 그렇죠. 그죠? 예, 미국하고 우리나라가 좀 다른데, 어, 그런 지난 일 년간, 예, 예, 기준으로 봤을 때 아마존이 거래액이 칠백십조 원, 월마트가 육백육십조 원, 그래서 대략 한 오십조 원 규모에 가까운 수준으로, 아, 아마존이 월마트를 드디어 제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알리바바를 제외하고는 이 아마존이 세계 최대의 유통업체로서의 자리를, 어, 매김하게 됐는데요. 근데 저는 사실 이 뉴스를 보면서 아, 아직도 아마존이 월마트를 못 제치고 있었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저는 사실 뭐, 뭐 이미 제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어렴풋이, 예, 하고 있었는데, 뭐 워낙 아마존이 존재감이 강하잖아요. 예, 그래서 뭐 당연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뭐 이, 하여튼 이번에 제쳤다고 해요. 그죠? 자, 월가에서는, 미국의 월가에서는 사실은 이 년 뒤 혹은 삼 년 뒤에 아마도 아마존이 월마트를 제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 모든 게 다, 예, 바로 팬데믹, 팬데믹 덕분에 앞당겨졌다 이렇게 평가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런데 지난주에 또 재밌는 뉴스가 하나 났어요. 바로, 어, 이 백화점 추진이라는 뉴스인데요. 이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아마존이 백화점과 같은 형태의 대형 매장, 예, 대형 매장 사업을, 어, 추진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사실 뭐, 어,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이라는, 음, 단서를 달고 나온 뉴스이기 때문에, 어, 어쩌면 뭐 아주 그 정확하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예, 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낼 정도면 그래도 뭐 아주 근거가 없는 건 아니겠죠. 자, 그만큼 이제 백화점이라는 것을 추진한다라는 게, 예, 어느 정도는 없지 않은 사실인 것 같은데, 사실 그동안 아마존은 뭐 서점, 뭐 무인 매장, 뭐 식품 체인 또 홀푸드라는 걸 인수를 했었고, 또 약품, 아, 약국, 그죠? 약품을 유통할 수 있는 약국, 뭐 이런 등등 여러 가지 그런 그 오프라인 매장에 대한 시도를 다양한 형태로 뭐 직접 내기도 하고 인수합병하기도 하고 하는 형태로 해서 아, 다양한 시도를 꾸준히 사실 해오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 지금까지의 시도들이 어떻게 보면은 각각의 개인, 어, 개별 매장의 관점에서는 뭐 큰 규모는 아니고, 또 혹은 뭐 이런 무인 매장 같이 뭔가 실험적인 수준의, 어, 그런 매장이었다라고 하면, 자, 이번에는 뭔가, 어, 제대로 된 뭔가 백화점 형태를 추진한다라는 부분에서, 어, 사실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좀 흥미롭게 봤던, 에, 그런 소식이었죠.
어찌 보면 온라인에서 강자가 된 아마존이 그동안 사실은 오프라인을, 어, 제치는 거, 추월하는 게 그동안 어떻게 보면 목표였다면, 자, 이제는, 어, 제대로 역습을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예 그냥 아마존이 예, 오프라인 유통으로 제대로 치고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저는 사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아마존이 이제 거대한 자본도 가지고 있고 뭐 아주 뭐 엄청난 유통 파워를 가지고 있으니까 뭐 오프라인으로 역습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그런 생각보다는 제가 바라보는 아마존은 여전히 어떤 테크 기반의, 예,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제가 늘 이제 이 아마존을, 아마존 워너비가 누굽니까? 쿠팡이죠. 예. 쿠팡을 얘기할 때 사실은 아마존하고 함부로 비교해서는 안 된다 이런 <laughs> 얘기를 제가 많이 하는데, 자, 그거는 어쨌든 아마존이 이 굉장한 사실은 테크 기업이라는 것에 이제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이제 쿠팡도, 쿠팡도 뭐 여러 가지 뭐 에이아이라든지 최적화라든지 뭐 여러 가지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지만 여전히 이제 아마존하고는 뭐 수준이 좀 다르죠. 그래서 제가 바라보는 아마존은, 제가 생각하는 아마존의 정체성은 여전히 어, 굉장히 하이텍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술 수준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제가 바라보는 이런 백화점 형태, 대형 매장에 대한 형태의 사업도 역시나 이게 단순하게 아마존이 아, 이참에 우리가 그냥 오프라인, 오프라인이 월마트 제친 김에 예, 오프라인으로 그냥 들어가 뭐 이런 느낌보다는, 예, 그런 느낌보다는 아마존이 추진, 추진하고 있는, 연구 개발하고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기술에 대한 테스트, 예, 그리고 또 소비자의 어떤 뭐 소비 행태, 그렇죠? 뭐 동선이라든지 또 소비자들이 실제로, 어, 오프라인에서 물건들을 보면 어떤 면을 어떻게 보는지 뭐 그런 것들을 아마 이렇게 분석할 수 있을 거예요. 뭐 어떤 형태로든, 그죠? 뭐, 어, 예를 들면 뭐 비식별화해서 뭐 사람의 동선이나 시선이 어디에 머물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뭐 그런 것들, 그죠? 또 어떤 물건들이 서로 시너지가 나는지 이런 것들만 뭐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어떻습니까? 오프라인 매장이라는 거는 온라인 사업, 사업자에게는 단순히 매장이 아니라 물류 창고의 개념도 동시에 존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동안 뭐 여-, 여러 가지 뭐 아마존은 많은 것들을 하고 있죠. 뭐 에이아이도 그렇고 로봇도 그렇고 뭐 요즘엔 뭐 우주 사업에서도 많이 뉴스가 나오는데 그런 어떤 다양한 기술, 또 소비자에 대한 연구, 또 물류 센터, 물류망, 물류 네트워크에 대한 연구, 이런 다양한 어떻게 보면 연구들을 하기 위한 목적이 아닐까라는 게 그냥 제 생각입니다. 이건 뇌피셜인데. 자, 근데 이 뉴스가 더 재밌었던 건 어떻습니까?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우리나라의 대단한 아마존 워너비, 예, 예, 쿠팡이 있죠. 네, 언젠가는 쿠팡 백화점 이런 것도 생길 수 있겠구나, <laughs> 예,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뭐 네이버 백화점 이런 것도 생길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보면 온라인 사업자에게, 어, 또 막연하게 이 오프라인이라는 거는 기존의 뭐랄까 구습 같은 느낌, 그죠? 네, 전통적인 뭐 구습 같은 느낌이라서 아, 오프라, 온라인 사업자에게는 아, 오프라인의 방식은 뭐, 어, 늘 뭐 옛날 거야, 예, 올드 스타일, 뭐 다 우리가 다, 어, 혁신하고 바꿔야 돼 라는 식의 대상으로 생각하면서도 사실은 또 한쪽에는 뭔가 막연하게 <laughs> 약간 그 로망 같은 것도 있거든요. 그죠? 예, 온라인 사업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오프라인에 대한 또 이 로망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또 이 우리나라도 지금 급속하게 팬데믹 이후에 이 급속하게 사실은 이 유통판이 바뀌고 있는데, 이런 커머스판의 아, 이, 이 판도가 점점 이제 온라인 쪽으로 기울면서 온라인 사업자들이 오히려 오프라인 유통의 혁신을, 예, 리드하는, 그죠? 예, 주도하는 뭐 그런 모습을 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어렴, 어렴풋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재밌었고요. 다양한 생각이 드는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유튜브와 페이스북, 애플팟캐스트, 네이버 오디오클립, 팟빵을 통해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검색창에서 디토 파트너스 그룹을 검색해 보십시오. 자, 뭐 장마가 또 있다고 하죠. 뭐 태풍도 온다고 하고 건강 유의하시고요. 굉장히 온도는 낮아지는데 뭐 습하니까 이게 뭐 굉장히 애매하더라고요. 그죠? 예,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